안녕하세요. 생생어촌 플러스 리포터 민지선입니다. 아우, 여기 여러분 뒤에 보이세요? 진짜 환해. 무슨 동남아 같아요. 물색깔이 여기 동해인데 동해 삼척이에요, 여러분. 예, 동남아 갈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좋은데 저는 오늘 또 리포터로서 일하러 왔잖아요. 이렇게 작업복까지 하고. 오늘 근데 여기서 뭐 해요? 저 막 구명조끼 나눠드려야 되나? <laughs> 저 뭐 해야 돼요?
어, 지금까지 지선 씨가 고생을 해서 오늘은 여름 휴가 특집으로 어촌 체험을 즐기러 왔어요.
네. <gasps> 진짜로? 아닌가? 아닌가? 속나? 맞아요? 진짜로예요?
네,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투명 카누도 타시고 스노클링도 하시고 이렇게 어촌을 소개해 주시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에이, 거짓말이죠. 나 놀려 먹으려고. 나 잘 속는 거 알아가지고 또.
아니, 그럼 여기 와서 무슨 일 하시려고요?
에? 아니 뭐 이런 거 이런 거 나눠드리고 막 이런 거 대여소에서 일하고 또 막 이런 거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 오늘 진짜로 휴가 특집이니까 재밌게 놀다 가시면 돼요.
아, 진짜로요? 아, 진짜 믿어도 돼요? 에? 어머, 나 진짜 안 믿기는데 너무. 내 손 떨리는 거 보여요? 너무 안 믿겨가지고. <laughs> 너무 좋은데? 그래서 일단 간, 나 간다 진짜로. 갈게요.
왜 반말을 해요?
나, 나 갈게요.
멋스러운 기암괴석과 드넓은 청정해변이 어우러져 있는 이곳. 바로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강원도 삼척의 장호마을인데요. 한 해 이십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장호마을은 아름다운 풍광 속에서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체험할 수 있는 인기 명소라고 합니다.
저 지금 이렇게 옷도 갈아입고, 어? 구명조끼도 하고 이따 여기 내려오긴 왔는데 진짜 놀아도 돼요?
아, 왜 이렇게 믿지 못해요?
<laughs> 알겠어요. 그럼 나 요거 좀 맡게. 어, 이건 소중하니까 장비는.
네.
네. 타러 갈게요.
네.
가도 돼요, 진짜로?
네, 다녀오세요.
나 이래도 되는 건가? 다음에 어디 가려고 그래요? 배 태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갔다 올게요. 안녕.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생생어촌 플러스를 하면서 이런 호사를 다 누려보다니 피디님 감사합니다.
먹을게, 먹을게요. 음, 잘 찍어와라.
이번에는 제가 직접 촬영을 해봤습니다. 바닷속이 훤히 다 보일 정도로 진짜 맑고 깨끗하죠? 캬, 여기가 천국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어, 인천이요?
인천에서요. 네.
여기 인천이 좋으세요? 여기가 좋으세요?
여기가 좋죠.
<laughs> 감사합니다. 장호항 이게 유명해진 게 이 투명 카약 때문이잖아요. 여기 바닥에 보면 제가 요거 고프로로 찍을 건데 이렇게 보면은 밑에 바위랑 그런 거 다 보여요. 아까 그리고 요만한 물고기 때 한 열댓 마리 요렇게 지나간 거 내가 바로 너 찍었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기들 데리고 오면 이런 거 되게 신기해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보기만 해도 시원하시죠? 자, 이번에는 스노클링에 도전해봤는데요.
저 다녀올게요. 안녕. 간다.
설렘 반 긴장 반으로 천천히 바닷속에 들어가 봤습니다. 광활한 바다 품에 안긴 저, 뭔가 신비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피디님 내가 알아서 잘 찍고 있어요. 아, 힘들어.
바닷속에 펼쳐진 세상을 만나는 스노클링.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즐거운 체험이었습니다.
재밌게 노셨어요?
완전 물고기도 내가 되게 열심히 찍었어. 아마 피디님 촬영본 보면 깜짝 놀랄걸요? 거의 수중 촬영급이에요. <laughs> 수중 촬영 감독님이랑 불러주실래요? 피디님? 재밌었어요.
아우, 재밌다. 아우. 어? 민지선 씨 아니에요? 아이고! 아유, 피디님! 이거 어쩐 일이세요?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요?
예? 아, 나 장호항 놀러 왔죠? 이거 어쩐 일이세요?
아, 저기 촬영 왔죠?
생생어촌?
예.
아, 그렇구나.
뭐야, 저, 저분 뭐죠?
야, 이- 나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혼자 오셨어요?
아, 이거 방송 나가는 겁니까?
나가야죠.
아, 이게 사실, 아, 이게, 아, 제가, 아, 근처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 잠깐, 잠깐, 이게 좀 물에 들어온 거죠? <laughs>
네, 전 엠씨, 현 엠씨 같이 식사 한번 하시죠.
아, 전 엠씨, 현 엠씨. 괜찮다. 가시죠, 가시죠.
괜찮네요. 괜찮은 컨셉이에요.
아,
네, 일단 샤워하고 다시 만나시죠.
네, 뽀송뽀송하게 만나요.
아, 그렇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물놀이로 허기진 배, 이제는 맛있는 음식들로 채워봐야겠죠. 와, 강원도의 싱싱한 제철 수산물들. 피디님, 빨리 먹으면 안 돼요?
아, 오늘 되게 진짜 뭐 잡으셨다, 이거. <laughs>
뭘, 뭘 잡아요, 뭘.
이거 잡으신 거잖아요.
아니, 근데 제가 갑자기 이렇게 끼게 됐는데, 이, 이 맛있는 음식들을 제가 먹을 자격이 있나 모르겠어요.
네. 고생하시니까요. 다른 프로그램 하시면서 고생하시니까.
어, 네네. 어, 뭐가 굉장히 많네요, 진짜.
그럼, 어, 어, 뭐부터 먹어야 돼, 진짜. 뭐.
어, 자, 골뱅이 먼저.
나는.
어, 이거 골뱅이에요?
음, 어, 골뱅이 맛있네요. 네.
맛있어요?
네.
저 또 골뱅이 하면은 또 나지.
네.
혹시 보셨어요?
어, 어, 어떤, 어떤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울산 가서 아홉 시간 배 타가지고 어? 이만한 골뱅이 먹었잖아요.
그 울산 가서 아홉 시간 동안 잡던 게 골뱅이에요?
네. 네. 기가 막히죠? 나도 그럼 한번 골뱅이, 여기 우리 어, 삼척 골뱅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어, 그러면 추억의 골뱅이? 삼척 골뱅이야.
음, 이렇게.
네.
아, 귀여워. 또 울산 골뱅이랑 다르게 되게 귀여워요.
네. 어, 네. 어, 맛이 어때요?
음, 여기는 작아서 그런지 조금 더 쫀득쫀득.
음.
거기는 쫀득쫀득이었는데 여기는 조금 더 쫀득쫀득해요.
네.
작아서.
뭔 말이에요?
<laughs> 있어요.
<laughs> 울산도 쫀득쫀득하고, 여기도 쫀득쫀득하고, 어쨌든 다 쫀득쫀득하다고?
다. 네. 음, 쫀득쫀득한데 여기 작은 맛, 작은 것만의 약간 쫀득쫀득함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
가슴까지 시원한 바다와 함께하는 신나는 어촌 체험. 아직 휴가를 못 떠난 분이 계시다고요? 그렇다면 강력 추천! 삼척 장호마을로 꼭 놀러오세요.